안녕하세요, 잉규유. 오늘은 대전 굿바이크 삼월 정모 날이네요. 항상 이렇게 엑스포 다리 남문에서 모여서 라이딩을 하는데요. 오늘 거리는 한 칠십 킬로미터, 충북 청주에 있는 딸기밭, 딸기로 보급을 하고 돌아오는 코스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 자, 오늘 날씨는 아주 좋아요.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이고요. 근데 이제 바람이 좀 부네요. 어, 갈 때는 뒷바람이라 쉽게 갈 것 같고, 어, 올 때는 맞바람 맞고 이제 오는 그런 상황이 예상이 돼요. 오늘 열한 명의 회원분들이 참석을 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자전거 도로를 이용해서 어, 가게 되고요. 아, 아이고, 바람이 엄청 불이요. 헐, 헐, 헐. 앞에 엠비씨가 보이고요. 어, 로드킹! 로드킹! <laughs> 붙어! 붙어야 돼요. <laughs> 안 나가. <laughs>
어디 갔다 오는 거예요?
저기 딸기밭, 딸기밭. 자, 이제 자전거 타는 계절이 진짜 왔죠. 조금 있으면 이제 꽃 피고 화창한 날씨 속에서 이렇게 라이딩을 즐겁게 또 할 수 있겠네요. 항상 겨울 시즌이, 예, 헐! 겨울 시즌이 추워서 자전거를 많이 못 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좀 타가지고 뱃살 좀 빼고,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날 좋다. 자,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네요. 아, 전민동에 벌써 왔네요. 전민동. 오늘 엠티비 탔어도 아주 좋을 뻔했죠. 자, 저 오른쪽으로 계족산이 보이네요. 자, 전민동 엑스포 아파트를 어, 지나고 있어요. 로드 탈 때는 장거리 여행을 해서 좋고, 티비 타면 산에서 아주 쫄깃쫄깃한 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어떤 서로 장단점이 있어서 이렇게 로드도 한번 타고 엠티비도 타면서 어, 보내고 있네요. 아, 오늘 날씨 좋아서 여기 농구교실, 조그만 친구들 농구교실 오네. 아, 자전거 타시는 분들 많죠. 다리를 놓고 있어요. 아, 어, 오르막. 아, 벚꽃 꽃망울이 터졌네요. 야, 좀 벚꽃 폈네, 폈어. 조금 있으면 이제 산에 뭐 사는 꽃들이 활짝 피겠죠. 수고했슈, 형님. 아, 우리 민장사님 오늘도 아침에 계족산 임도를 엠티비 타고 오셔서 또 열두 시에 이렇게 로드를 타시는 거예요. 야, 대단하죠. 자, 이제 따건님이 앞에서 리딩하고 있네요. 와, 여기 파크 골프 엄청나게 사람 많네. 야, 토끼냐? 토끼요? 야, 짧게, 그거 짧게 끌고 와. 씨. 파크 골프가 유행이네요. 이게 웬일이야. 와, 바람, 바람, 바람. 사월 따뜻해지면은 이제 아침에 타고 점심 먹는, 예, 이런 일정이 되죠. 자, 내리막. 아이고, 바람이 심상치 않요. 자, 탄력 받아서 올라가야 돼. 탄력. 아, 또 여기는 야구장이죠. 어, 야구 시즌 시작됐네요, 또. 자, 이게 좌우로 이게 벚꽃나무요. 아, 여기 벚꽃 피면 아주 하얗게 아주 멋있죠. 산책 코스로 아주 좋은 장소 여기가. 바닥이 울퉁불퉁하다 이거. 자, 다시 오른쪽으로 내리막. 자, 우회전. 자, 송강교를 건너고 있네요. 송강다리라고 하죠. 그냥 송강다리. 오, 지은아가 왔네. 지은아가 왔어. 야구장을 지나고 있고요. 예. 자, 조금 가면은 이제 맹꽁이 서식지가 나오죠. 예, 나왔어? 어, 예, 어, 뒤에 차, 뒤에, 뒤에.
야, 일 번 나갔어.
자, 맹꽁이 서식지에서 어, 라이더 두 분과 합류해서 딸기밭으로 출발하네. 아이고, 열한 명이니까 이 줄이 엄청 기네. 아, 내리막. 예, 대청댐 가는 자전거 도로. 자, 동조심. 자, 요것은, 여기는 이제 신탄지 났네요.
안녕하세요. 아, 물이 그냥 차라리. 화이팅! 어, 신판진 용정촌에 용정촌.
한 줄로 와. 줄줄 안 돼.
예, 한 줄로. 그 다리 괜찮아?
어, 괜찮아요. 다, 거의 뭐 다 나왔어요.
예, 겨우.
네.
나도 금파당했을 때 그냥 자전거 탔어.
네. 딱 한 달 됐어요, 한 달.
어, 한 달? 일열, 일열. 아, 오케이, 오케이. 헐! 충청북도 청주시 현도면. 우측으로 붙어! 야, 겨울에, 겨울에 동계훈련 했나봐. 천천히 가. 멀어져 간 사람들. <laughs> 잘 탄다, 그지? <laughs> 올 때는 구 길로 온디야. 야, 자전거 좀 타면 이제 금방 늘어 또. 어, 그래도 로드킹 살아있어. 문의가 보이죠, 문의? 대통령 별장이 있는 충북 청주시 문의면. 아, 구 도네요, 구 도. 온도는 구 도. 아하. 자, 맞바람. 여기가 은근히 오르막이요. <laughs> 오. 야. 오. 야. 자, 올라섰다, 이제. 로드킹 올라왔어. 자, 문의면 도착이요. 붙이자, 붙여. 가지, 가지. 야, 키제비가 누구였어? 키제비 누구야? 왜 이렇게 써?
가다가 없어지면 간줄 알아요.
예. 아, 대충 끝내주네요. 우후후후. 이게 다 딸기밭 아니여. 아이고.
야, 정주시대 거기 농협마트에서 딸기
<laughs> 여기가 딸기밭이 있어. 간만에 또 이렇게 시골 들녘을 또 보면서 라이딩을 하고 있네요. 남청주 아이씨. 살짝 삼 퍼센트대의 오르막. 교환형 잘 타. 야, 여기는 동화사가 있네. 동화사. 딸기밭 가는 길. 발라당 눕스. 발라당 눕스. <laughs> 애견 카페구먼. 이거 뭐야? 홍너미? 홍너미가 뭐냐? 자, 가자! 딸기 먹으러! 내리막이다!
<laughs> 오, 로드킬! 천천히 가, 천천히. 아, 형 시골길 좋네, 오랜만에. 시골길 너무 좋아. 왕대박 딸기지. 일로 쭉 가면 거기 나올걸? 그 다리? 대, 문의 가는 다리. 쌈장 찍고. 그만 이제 못 가, 이제. 아, 아직, 아, 아이고, 아이고, 안 찍었다. 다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거 쌈. 자, 이게, 자, 이게 쌈에, 쌈장에, 이게 부침개, 부침개. 자, 고기 맛이 난대요. 자, 한번 잡숴보셔. 음. 음. 자, 어떤 맛이 나요?
고기 맛 납니다.
<laughs> 먹을만해요. 음. 왕 대박 딸기집에서 아주 맛있게 딸기를 먹고 가네요. 딸기를 파는 곳인데 부침개도 공짜, 또 쌈도 공짜. 삼겹살만 사오면은 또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다고. 참, 그런데 처음 봤네요. 아, 딸기가 진짜 맛있어요. 우우우우. 딸기 농업단지. 어, 좋네. 대청호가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대청 호반길, 옛길을 달리고 있네요. 아, 기온은 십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아, 어우, 올라왔어. 야, 저 대청댐 보이죠? 자, 대청호, 대청댐. 자, 저 유원지도 보이네. 지금 역광이라 잘 안 보이고. 아, 대청호. 자, 오늘 라이딩 어떠신지?
너무 행복하고 날씨가 좋아서 정말 좋습니다. Good bike.
예, 사진 한 장 찍죠? 사진은 좀 길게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신탄진에 다시 복귀를 했고요. 이제 엑스포 다리 출발했던 장소로 이제 복귀하는 중이에요.
자, 이따 봐. 맞바람 맞고 가는 중이에요. 지금 맞바람. 아유, 대덕 산업단지. 어? 진환이 천천히 온대야. 힘든가 봐. 저쪽 다리 건너고 오는 것 같아. 가자. 회장님, 푸튜.
아이고,
어, 디스코 회장님, 푸튜. <laughs> 저기 전민동 엑스포 아파트가 보이네요. 자, 오십구 킬로미터 지점. 대전 전민동에 왔네요, 이제. 자, 여기가 벚꽃 피면 참 멋진 곳인데요. 어, 또 바람이 바뀌었어. 어, 뒷바람이요. 자, 원청교 도착이, 원청교. 자, 이제 아까 출발했던 엑스포 다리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아이고, 오늘 잘 타시오. 간만에 에, 장거리 굿바이크 정기 라이딩. 예, 들어가시죠. 이따 보요. 자, 엑스포 다리. 자, 도착했네요. 아이고, 오늘도 라이딩 아주 즐겁게, 자, 좋은 날씨 속에서 어, 라이딩, 정기 라이딩 아주 재밌게 잘 하고요. 특히 오늘 어, 딸기바 가가지고 어, 정말 아주 꿀맛 같은, 꿀맛 같은 딸기 너무 맛있. 예, 이따 보여요.